일본이 초비상 사태에 빠졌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다음 타깃이 폴란드 혹은 동유럽국 중 하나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쏟아지고 있었는데 충격 저에게도 동유럽 국가가 아닌 일본이 러시아의 다음 타깃이 되어버렸습니다. 러시아가 일본과 평화조약 체결 협상을 중단한다고 이십일 일 선언했습니다. 러시아 외무부는 이날 자체 웹사이트에 올린 일본 정부 결정에 대한 대응 조치에 관한 성명을 통해 일본이 우크라이나 사태와 관련해 취한 일방적 대로 제재에 명백히 비호적인 성격을 고려해 일련의 조치를 취한다면서 이같이 발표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며칠 전 러시아 태평양 함대 소속 상륙함 네 척이 일본 해협을 통과하며 일본을 위협한 바 있기 때문에 이번 러시아의 발표는 일본에 대한 선전포고와도 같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주장입니다. 교도통신의 러시아 해군 태평양 함대 소속 상륙함 두 척에 모두 흑해로 이동 중이라고 보도했으며 러시아 해군 함정 모두 일본의 해상자위대에 의해 스루가 해협을 통과하는 것을 감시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 해협을 관통한 러시아 상륙 함대 구성은 엘리게이터급 상륙함 한 척, 노프가 급상륙함 한 척, 어드미럴 레벨스코위급 한 척 등 총 네 척의 상륙함들로 이루어졌으며 러시아 해군의 태평양 함대가 가진 모든 상륙함 전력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러시아가 일본과 평화조약 교섭을 중단하겠다는 것은 언제든 일본에 러시아 군대를 보내 우크라이나처럼 만들 수 있다는 것인데요. 현재 초비상이 걸린 곳은 일본의 홋카이도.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홋카이도 바로 위에 있는 쿠릴 열도에서 러시아군의 대규모 해상훈련을 실시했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 직전 우크라이나 주변에서 대규모 군사훈련을 시행한 것과 매우 흡사합니다. 아사히는 지난달 일본 해역에서 스물네 척의 러시아 해군 함정의 훈련을 진행한 데 이어 지난 십 일부터 십일 일 사이에는 해당 훈련에 참가하는 것으로 보이는 군함 열 척의 쓰가루 해협을 통과했다며 이 정도로 많은 러시아 전력이 한꺼번에 움직이는 것은 드문 일이라며 두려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러시아의 일본과의 평화조약 중단 선전포고에 일본인들은 난리가 나버렸습니다. 실제로 일본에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들의 대규모 한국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이러한 현상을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일본에서 전쟁 또는 천재지변이 일어났을 때 일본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의 가장 먼저 한국으로 이동하고 그 후 일본인들도 한국으로 대규모 피신을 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발생하자 각국 정부가 일본에 남아있는 자국민들에게 대피를 권고하면서 한국을 임시 피난처로 삼은 외국인들의 입국이 대폭 늘었습니다. 당시에 에르난 브란데스 주한 칠레 대사는 칠레 국민들이 한국으로 대피했다. 한국은 일본에서 가장 가깝기도 하고 훨씬 더 안전한 나라다. 한국이 마련해준 임시 피난처에서 칠레인들이 머물고 있다 전했고, 유럽과 다른 남미의 외국인들도 한국으로 대규모 이동해 수개월 동안 한국 호텔들의 일반 여행객을 받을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한 호텔 대표는 각국 대사관에서 연락이 많이 와서 그분들을 위해 배려를 하고 일반 여행객들에게 양해를 구해서라고 전했는데요. 일본이 진출한 다국적 기업들도 일본에 있는 인력을 한국으로 철수시키겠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러시아가 일본과 평화조약을 깨버린 만큼 일본이 우크라이나처럼 러시아의 속수무책으로 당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글로벌 파이어파워가 공개한 일본과 러시아의 전력 비교를 보시면 파란색이 일본, 빨간색이 러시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군사력 측면에서 러시아가 일본을 압도할 뿐만 아니라 국방예산도 러시아가 일본의 세 배가 넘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군도 러시아가 일본의 세 배, 지상군은 열두 배, 탱크는 열 배, 이동 가능한 로켓 미사일 서른세 배, 해군은 세 배 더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전혀 상대가 안 되죠. 미국도 러시아와 일본이 싸울 경우 미군이 직접 개입할 시 제삼 차 세계대전으로 커질 수 있다며 매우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일본이 미국의 도움을 기대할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러시아는 이미 미국에 일본과 러시아의 싸움에 개입하지 말라고 선을 확실히 그었는데요. 러시아 외무부는 이날 텔레그램 공식 계정을 통해 천구백사십오 년의 결정, 제이 차 세계대전 종전 결정으로 쿠릴 섬들은 소련으로 넘어갔다면서 미국은 자신들의 경계와 레드라인 한계선을 알아야 한다면서 러시아와 일본 간 문제에 미국은 참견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자, 그런데 실제로 러시아가 일본 침공 시에 한국이 일본인 피난민들을 전부 수용해 줄지의 여부가 매우 뜨거운 논쟁으로 급 상이 있습니다. 아무리 미워도 일본인들의 생사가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일단 받아줘야 한다는 것이에요. 한국인들의 넓은 마음입니다. 하지만 아베 전 총리는 역으로 한반도 유사시 한국인 피난민들을 일본이 받아줄 것이냐는 질문에 가려받을 것이라는 충격적인 발언을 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북한 핵무기 및 탄도미사일과 관련해 한반도 주변 위기가 고조되는 가운데 일본 정부의 대응 태도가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한반도 유사시 일본인 피난 계획을 정비한다는 것까지는 이해가 되지만 한반도에서 유입되는 피난민을 선별해서 받아들이겠다 라고 밝힌 게 문제입니다. 일본 엔에이치케이는 지난 십칠일 아베 신조 전 일본 총리가 최근 긴장이 고조되는 한반도에서의 유사 사태 발생에 대비해 주한 일본인들의 긴급 피난 계획을 정비하라고 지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일본 엔에이치케이에 따르면 아베 전 총리는 이날 한반도 위기 상황이 발생할 것에 대비해 주한 일본인을 무사히 본국으로 귀국시킬 수 있도록 기존의 긴급 피난 계획을 다각도로 재점검하고 새 안보법에 따라 자위대가 주한 일본인들의 귀국에서 더 큰 역할을 맡을 수 있도록 계획 내용을 수정하는 방안을 검토하라고 지시했다고 합니다. 일본 엔에이치케이는 아베 전 총리는 또한 내각의 한반도 유사 사태 발생 시 일본으로 유입될 수 있는 한국 피난민 입국 과정에서 위험 요소가 될 만한 사람을 가려낼 수 있는 수단도 마련하라라는 충격적인 지시를 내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반대가 됐습니다. 실제로 러시아가 일본을 공격하게 되면 한국도 일본이 그랬던 것처럼 위협이 될 만한 일본인들을 가려서 받아야 하는지 하는지에 그렇게 한다면 과연 일본인들은 어떠한 반응을 보일지. 그제서야 아직도 키시다 총리를 꼭두각시로 이용해 뒤에서 혐한 정치를 펼치고 있는 신조 아베를 원망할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